이스라엘의 죄를 다시 또 지적을 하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포기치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부르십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에브라임과 유다를 같은 짝으로 지금 보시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는다. 바람이라고 하면은 세상 풍조, 유행, 세상의 그 가치 따라가는 것들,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동풍을 따라간다. 동방의 풍속들, 결국 이방의 우상 숭배하는 모습들을 그대로 따라간다. 그게 북왕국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남왕국 유다도 마찬가지다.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행하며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죄악을 따라 우상 숭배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또 여호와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하고자 서로 간에 그렇게 계약을 하고 또 기름을 애굽에 보내면서 애굽에게 도움을 또 청하는 등 하나님 말고 세상의 열강, 보이지 않, 보이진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도우시는 여호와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당장 보이는 세상의 힘, 그것을 의지했었던 거죠. 에브라임이 그랬고 유다가 그랬었습니다. 이 절에 여호와께서 유다와 곧 에브라임과 유다 그들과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겠다. 결국 심판이 있다라는 거죠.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들의 도덕적이고 사회적인 죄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칠 절입니다. 시, 칠 절 팔 절 시작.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으리라 하거니와. 거짓 저울, 속이는 것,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부자가 되면서 하는 말이 나는 불의한 것이 없다, 누가 알겠는가, 이따위 소리를 했었었던 거죠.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과 같게 하리라. 명절이라고 하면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몇 가지 명절들을 주셨는데 그 중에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하는 명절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그 명절이 되면은 장막을 만들어 놓고 장막에 거하면서 과거 출애굽한 이후에 우리가 그 광야 생활을 했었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그때의 그 고된 고난의 삶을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를 지키는 것이 이 장막절, 초막절이었는데, 너들이 이렇게 범죄하여서 도덕적으로 사회적으로 타락하여 범죄하여 삶으로 인하여서 이 장막에 생활하던 것처럼 실제로 그렇게 고난의 삶을 내가 살게 할 거다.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게 할 거다. 심판으로 인하여서 고난의 삶을 살게 할 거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의 이러한 도덕적 사회적인 죄는 근본적으로 영적인 죄에 있어요. 영적으로 타락하면은 그 열매로 드러나는 것이 도덕적 사회적 죄악인 거죠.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같이 또 봅니다. 시작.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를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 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여러 차례 선지자를 보내고 또 선지자를 통해서 이상을 보이고 그들을 통해서 비유의 말씀을 보이면서 제발 돌아오라. 죄 이꼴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러나 회개 이꼴 회복이다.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었지만 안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일 절부터 보니까 길르앗 그리고 길갈, 우상 숭배하는 대표적인 도시들이었었습니다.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은 듣지 않고 스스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제사를 하는데 십일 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 제단은 밭 이랑에 쌓인 돌무더기처럼 그렇게 많이 쌓아놓고 그 종교성을 따라서 열심히 제사를 했었던 거죠. 십이 절부터 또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들이 지금 영적으로 이렇게 타락하고 영적의, 영적인 타락의 결과 도덕적 사회적 타락으로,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좀 부유했었거든요.
인하여서 또 교만했었습니다. 저들이 전혀 교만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또 말씀하고 계세요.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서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서 양을 쳤고, 저들의 조상이었던 야곱은 그 형에게서 그 장자권을 도둑질하여서 도망했었던 자, 그리고 밧단 아람에서 그 삼촌 라반 밑에서 이십 년 동안 종노릇하면서 그 아내를 얻기 위해서 종노릇했었던 자, 그리고 양치던 자. 사실 그 출신이 이렇게 뭐 화려한 자가 아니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지자로 저들에게 보내기 전에 저들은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자였었던 거죠. 이스라엘의 한 선지자로 보호를 받았었거든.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나타내서 애굽에서 구원도 해주셨고, 또 광야를 통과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도 해주시고 저들의 길을 인도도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던 겁니다. 하나님 아니면은, 하나님을 빼면은 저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 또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자들, 비천에 처한 자들이었었던 거죠. 근데 하나님 없이 스스로 이렇게 교만해져 있었던 겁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결국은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혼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지면은 심판밖에는 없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은 영적으로 타락하였고 그, 어, 그 이어짐으로 인하여서 도덕적, 사회적으로 타락하였고, 그러면서도 교만하였고, 하여튼 전적으로 부패한 상태였습니다. 결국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심판으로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 아, 그건 또 아니에요. 이런 못돼 처먹은 이 백성들, 심판받기에 딱 맞는 그들, 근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놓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회복을 위해서 또다시 손을 먼저 내미시고 또다시 당신 앞으로 돌아오도록 그렇게 회복을 위한 초청을 말씀하시죠. 삼 절부터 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야곱은 모태에서 그 형의 딜 발꿈치를 잡았고 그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사 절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 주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이죠. 저들의 조상 야곱. 그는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서 태어난 자다. 물론 그 인격이 못돼 처먹긴 했었었지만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은 있었었던 거예요. 사모함이 있었었던 거예요. 그리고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어 천사와 겨루어서 이겼다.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했다. 그만큼 그 은혜에 대해서 사모했었죠. 저는 차자로 태어난 자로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는 자였었었다고요. 그 은혜 받을 수 없는 자였었었는데 그 은혜를 사모하고 간절함으로 구했었더니 결국 어떻게 되느냐? 사 절 중반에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어떻게 해주셨다고요? 만나주셨어요. 자기 죄로 인하여서 형을 속여가지고 장자권을 빼내고 아버지 이삭을 속여가지고 장자의 축복을 얻어내고 그래서 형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좀 도망치다가 루스라는 동네에 이르렀는데 자기 죄로 인하여서 그 꼴이 되었는데 근데 저가 사모함과 간절함 가운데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루스에서 저를 오히려 만나주셨었던 거예요. 예, 만나주셨어요. 꿈 가운데에서 저를 만나주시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나 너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되겠다면서 약속을 해주셨었죠. 그리고 저가 오 두렵도다 이것이요, 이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하면서 그 장소를 베델이라는 이름으로 고쳤었어요. 자기 죄로 인하여서 곤고에 처했었는데 근데 그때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었더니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를 만나주시고 그와 언약을 하셨었죠. 사 절 마지막에 보니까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하나님께서 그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언약을 하신 거예요. 그 조상 아브라함과 언약하시고 이삭과 언약하시더니 야곱하고도 언약하셨어요. 근데요, 여기 사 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 조상 야곱하고만 언약했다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야곱하고 또 우리에게도 말씀하셨다. 야곱뿐만이 아니라 야곱의 후손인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하셨던 분이세요. 그리고 그 언약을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지금 이 이스라엘 민족이 그 조상 야곱처럼 자기 죄로 인하여서 곤고에 처해 있지만은 멸망받기에 딱 합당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과 언약하셨던 것을. 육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지금 심판이 작정된 자들입니다. 그 죄로 인해서 심판받기에 딱 합당한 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즉 넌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포기지 아니하시고 초청하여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며 돌아오면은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죄 용서하시고 그 죄의 심판에서부터 구원하실 것을 지금 전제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동일하게 우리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것이 죄였었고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 안에 버려졌다 하더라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 그의 긍휼하심의 풍성하심을 따라 우리를 사랑으로 지금도 초청해 주시는 그 은혜의 어떠하심을 인하여서 지금 우리의 육체가 어떻게 망가졌고 경제적으로 어떻게 힘들고 관계적으로 어떻게 지금 저주스럽다 하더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시는데 그 부르심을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돌아오게 되면은 그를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건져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심판을 말하지만 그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고 본심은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를 바라보라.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간절함이고 본심인 거예요. 그 음성을 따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